주님, 오늘도 주님 발 앞에 엎드려 주님의 지혜를 듣게 하옵소서. 우리의 생명은 주님께 있습니다. 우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일 뿐입니다. 인생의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으니 허탄한 자랑을 버리고 오직 주님의 뜻대로 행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갑니다. 내일 일을 자랑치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보다 다른 것으로 살쪄 있습니다. 우리의 교만한 마음, 세상의 정욕, 이생의 자랑, 부를 의지하는 마음을 버리고 오직 주님의 보혈로 깨끗게 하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길 원합니다. 썩을 것, 사라질 것을 위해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서로 나누고 베푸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어 주시길 간구합니다. 오늘도 안개와 같은 인생임을 알고 썩어 없어질 것을 위해 살지 않는 우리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열방을 위해 기도합니다. 에티오피아의 내전으로 인해서 심각한 기아로 고통받는 지역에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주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